안녕하세요. 위클리뷰글TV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한국의 야전 방공망을 책임질 C2A와 30mm 차륜 대공포 개발입니다. 대한민국 군 당국은 세계에서도 빠르게 소형 드론과 무인기 공격에 대응하는 체계를 확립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아시다시피 북한의 직접적인 위협에 따른 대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북한의 장사정포와 미사일 위협과 더불어 무인기 공격이 새롭게 떠오르는 또 다른 비대칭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지속된 최악의 경제난과 각종 국제사회의 제재로 인한 최빈국 중 하나로 전락한 북한은 남한과의 전면전을 상실한 지 오래이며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비대칭 무기에 집중하는 것뿐입니다. 북한의 무인기도 이에 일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14년 3월 두 대의 북한제 소형 무인기가 각각 파주시와 백령도에 추락하여 발견된 후 4월 삼척에서도 추가로 발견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세 대의 무인기는 군의 것으로 보기에 민망할 정도로 조잡하였지만 그럼에도 서울시가지와 청와대 상공 그리고 사드가 배치된 경북 상주군까지 촬영한 것을 조사 중 발견하였고 북한의 드론이 청와대 상공과 군사기밀시설을 비행했다는 사실에 청와대와 군 당국이 발칵 뒤집히고 말았습니다. 우리 군 당국은 이 사건을 심각한 안보 위협으로 받아들였고 이에 무인기 대응 체계를 선도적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1980년대 말부터 훈련용 무인기 등을 중국과 러시아에서 수입하여 운용하였으며 현재는 엔진을 제외한 나머지 부품들은 전부 직접 제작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과거 훈련용 표적으로 사용하던 것을 이제는 정찰과 공격용 무인기로도 개발을 진행 중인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특히 100여 대 이상의 폭탄을 탑재하는 무인기를 실전 배치한 것으로 알려져 있어 북한 무인기 공격에 대한 위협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는 북한의 공격형 무인기 운용 전략 때문입니다. 북한은 전시 대량의 무인기를 동원해 남한을 공격하려는 계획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즉, 군진 무인기 전술을 활용하여 폭탄이나 특히 화학무기 등을 싣고 공격을 감행할 경우 엄청난 인명피해와 혼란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더 골치 아픈 것은 무인기는 굉장히 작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2에서 3km의 중저고도 상공으로 침투해올 경우 육안으로 식별이 어렵고 RCS도 작아 레이더의 포착도 어렵다는 것입니다. 북한은 전시에 이를 순항미사일처럼 활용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문제는 북한뿐 아니라 전 세계에도 큰 위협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드론 제조 1인자 중국이 테러단체, 불량국가 이런 것을 따지지 않고 돈만 되면 무조건 무인기, 드론을 팔아버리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드론과 무인기가 대량으로 보급되자 세계 각국의 방공작전은 기본 개념부터 흔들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2000년대 이후 등장한 기존의 저고도 방공 시스템으로 이 같은 드론의 홍수에 대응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대량으로 밀고 들어오는 드론에 대항하려면 저고도 방공 시스템도 대량으로 필요한데 시스템 1기마다 작은 드론을 탐지할 수 있는 고성능 레이더와 사격 통제 장비를 장착하면 가격이 폭등하기 때문입니다. 한 대에 기껏해야 몇천만 원을 넘지 않는 드론과 저가형 무인기에 한 발당 수억 원의 미사일을 쏠 수도 없는 노릇이고, 최근 각광받는 레이저 무기는 사거리도 짧을 뿐더러 동시 대응 능력이 크게 떨어져 대량의 드론을 상대로 하기에는 역부족인 것입니다. 즉 이를 감시하고 제거하기 위해서는 다른 감시수단과 파괴수단들이 필요합니다. 이에 따라 국방부는 북한의 무인기 침투에 대응하기 위해 15년부터 야전 방공체계를 전면적으로 개선하기 시작했습니다. 2014년 사건 이후 급한 대로 청와대와 우리 군의 주요 시설을 보호하기 위해 무인기 탐지에 특화된 이스라엘의 RPS-42 레이더를 도입하고 북한의 무인기가 민간용 GPS를 사용하는 수준 낮은 무인기를 운영하고 있어 GPS jammer를 이용해 북한의 무인기를 jamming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무인기와 드론의 공격을 방어할 수 있는 방어체계를 개발하게 됩니다. 이에 국방부는 AESA 방식의 고해상 레이더, 기존 발칸포의 성능 개량, 무인기 요격용 레이저 무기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C2A, 이른바 방공자동화 시스템과 차륜형 대공포를 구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C2A는 쉽게 말해 우리 군의 모든 방공탐지 자산을 하나의 네트워크로 묶는 것입니다. 공군의 장거리 레이더나 E737 조기 경보기가 수집해 중앙방공통제소로 보낸 데이터는 물론 육군의 저고도 탐지 레이더나 국지방공 레이더가 탐지한 데이터는 모두 하나의 네트워크 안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하는 것입니다. 공유된 정보는 각 군단 방공대대의 대대 통제기에 전송되며 이 대대 통제기는 표적의 위치, 이동 방향, 고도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 표적을 가장 효과적으로 공격할 수 있는 대공포 포반이나 지대공 미사일 포반에 표적 정보와 공격 명령을 자동으로 전파합니다. 즉 각각의 대공포는 값비싼 레이더나 적외선 센서 등을 개별적으로 갖출 필요가 없이 유무선 연동만 되면 효과적으로 적 드론을 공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차륜형 대공포는 바로 이런 환경에서 운용되기 위해 개발된 무기입니다. 차륜형 대공포는 현재 수백 대가 운용 중인 K263 대공포, 일명 발칸포를 대처하기 위해 개발된 체계입니다. 이 발칸포를 대당 50억 원의 비호, 대당 150억 원의 천마로 대체할 수 없기 때문에 비용 대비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찾기 위해 개발한 것이 바로 30mm 차륜형 대공포입니다.
30mm 차륜형 대공포는 2015년부터 2019년까지 한화디펜스를 통해 개발되었으며 K-30 B5에 장착된 KCB 30mm 기관포와 동일한 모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포탑도 최대한 동일한 부품을 적용하였습니다. 이 때문에 대당 양산 가격이 기존 B5 대공포의 절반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가격이 싸다는 것은 대량 양산이 용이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때문에 차륜형 대공포는 B5보다 많은 300대가량의 물량이 양산될 예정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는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대량의 드론 공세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양적 인프라를 갖출 수 있게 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가격이 저렴한 차륜형 대공포는 자체 탐색 및 추적 레이더는 따로 없고 C2A를 통해 수신한 표적 정보를 이용해 표적을 조준하고 공격합니다. 하지만 극심한 통신 교란으로 네트워크 연결이 불가능할 경우 EOTS를 이용해 표적을 식별하고 공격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30mm 차륜형 대공포가 아주 효과적인 무인기 드론 파괴 수단으로 등장한 것입니다. 이에 지난 6월 한화디펜스는 방위사업청과 2,500억 원 규모의 30mm 차륜 대공포 최초 양산 계약을 체결하고 본격적인 양산에 착수한다고 밝혔습니다. 테스트 당시 30mm 차륜형 대공포에 탑재된 EOTS가 5에서 7km 밖에 1m급 무인기를 탐지하고 3km 거리에서 탐지 및 교전이 가능한 수준의 정확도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문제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30mm 기관포의 발사 속도와 분산도가 유인 항공기에 맞게 제작되어 1m 이하의 작은 무인기나 드론을 요격하기 사실 매우 힘들다는 것입니다. 이를 요격하려면 막대한 양의 포를 쏟아부어 명중 확률을 높이는 방법이 전부입니다. 이에 우리 군은 신형탄을 도입하는 방향으로 해결책을 찾았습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탄환 제조 전문기업 풍산에서 수많은 자탄을 방출하는 30mm AHEAD탄을 개발하였는데, 이를 30mm 차륜형 대공포에 적용해 테스트한 결과 매우 만족스러운 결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된다면 K-30B5 복합에도 AHEAD탄 적용이 가능해 결과적으로 우리 군은 차륜형과 궤도형의 두 가지 이동식 야전 대공 방공체계를 갖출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는 차후 방산시장에서 굉장한 인기를 끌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상 위클리 뷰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